안녕하세요. 예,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제가 내일도 오전 오후 약속이 다 잡혀 있어가지고 오늘 방송을 좀 못할 뻔 했는데 짧은 내용이기도 하고 이미 알고 계신 분이라면 좋겠고 모르시는 분이라면 괜찮은 기사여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인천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다른 신문에서도 계속 이 기사가 나왔는데 이 내용이 지금 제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오늘 8월 2일부터 이제 그 오늘 기사가 난 건데, 오늘부터 덕정동 양주역 87번 버스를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게 지금 이제 여기 이제 덕정역에서 이제 그 양주 쪽으로 해서 2단지를 거쳐서 옥정신도시를 센터로 지나가서 바깥쪽으로 해서 이제 버스 노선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고읍지구를 통과를 해서 시청을 한 바퀴 돌아가지고 양주역까지 오는 거. 그러니까 지금 교통망이 GTX-C 노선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지하철 그 7호선이 연장된 것도 아니고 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지금 여기 사는 사람들은 현재 이제 교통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시에서 그 오늘 준비를 미리 사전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양주시 덕정동에서 양주역을 운행하는 87번 버스가 1일부터 운행에 들어간다. 새로 신설된 87번 버스는 봉양동 소재로 해서 충성아파트를 출발해서 덕정역, 덕정주공단지, 덕정고등학교, 옥정 3단지, 고읍주공 4단지, 준해파출소, 양주시청을 거쳐 양주역까지 왕복 운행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노선이 이쪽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는 왕복 노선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평일에는 총 8대 버스가 이제 15분에서 25분 간격으로 하루 64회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배차 시간이 좀 짧죠. 그러면 양주역하고 덕정역하고 분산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노선을 그 계획을 했었던 거고 시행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 공휴일에는 6대 버스로 2, 30분 간격, 2, 30분도 짧은 간격인데 하루에 이제 48회 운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87번 버스가 이제 새로 생기는 것은 서울시에서는 108번 노선 폐선에 따른 대체 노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108번 노선은 덕정동에서 종로 5가까지 88.4km를 운행하는 장거리 노선으로 1회 운행할 때 5시간 이상 걸렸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이걸 타고 가는 사람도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잡아먹는 거고, 그래서 지금 GTX C 노선하고 그 7호선 이게 이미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 이제 교통이 열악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좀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그 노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제 그 5시간 장거리 운전하려면 버스 운전자도 필요도, 그 다음에 근무 여건 등 문제로 삼아서 폐선이 결정이 됐고, 이에 따라서 양주시에서는 노선 폐선에 따른 대체 노선을 수유역과 도봉산행역으로 신설을 하고자 이제 운수업체 등과 수차례 협의를 했지만 운수업체가 모두 신설 불가 의견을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시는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에 양주역행 노선을 신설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GTX 노선이 다니지를 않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지하철 7호선도 장거리 사거리 교차로까지 다니지 않고 있고, 그 동안에 이제 대중교통을 이렇게 이어줌으로 인해서 덕정역하고 양주역하고 분산되는 효과가 좀 일어나겠죠. 지금 현재는 이제 교통 여건이 좋지 않아요. 앞으로 좋아지는 거지. 그 대중교통 또한 좋아지는 곳이 이제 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장거리 사거리 교차로에는 지금 그 환승센터를 만드느니 안 만드느니 거의 이제 만드는 걸로 가는 것 같아요. 한 100억 정도가 이제 시에서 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 이제 그 버스 환승센터가 생기고 양주역에도 버스 환승센터가 생길 것이고, 그럼 이 시너지가 엄청나겠죠. 이게 덕정에는 복합 환승센터가 생기고 GTX 노선하고 1호선 노선을 갈아타고 버스를 탈 수 있는, 택시도 탈 수 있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거리 사거리 교차로도 마찬가지고요. 양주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양주역이 역세권 개발로 인해서 가장 먼저 환승센터가 생기는 그 옆에 경기교통공사가 들어오는 거고요. 이렇게 노선을 딱 만든 걸 보면, 양주시에서 지금 26년도, 24년도 전에 교통망을 개선하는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진짜 부동산에서는 호재죠. 이것도 교통이 좋아지는 거니까. 아직 뭐 정확하게 여기 어디에 쓰고 어디에 쓰고 어디에 쓰고 이건 안 나왔는데, 노선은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노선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지금 덕정역에서 출발해서 여기 주원 2단지를 이 길을 거쳐 가지고 여기 지금 회천 4동 그 행복주민센터를 거쳐서 밑으로 이게 쭉 내려와서 그 이쪽으로 꺾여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지금 여기 요렇게 도로가 요렇게 생겼는데, 요렇게 돌아서 내려와서 360번 도로하고 만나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산내마을 그 한양수 자인 아파트, 여기 이제 장거리 교차로거든요. 여기를 통해서 밑으로 내려와서 360번 도로가 이렇게 꺾여서 들어와서 시청에 태우고 양주역까지 이동을 해서 이게 이제 왕복으로 계속 다닌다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버스가 이제 15분에서 25분 간격으로 64회 운행을 한다는 거, 그리고 주말 공휴일은 20, 30분의 간격으로 48회 운행할 예정이다. 그래서 108호번 그 노선은 폐선이 됐고요. 새로운 노선이 생긴 건데, 양주시에서도 그 지금 그 신도시에 사시는 분들의 교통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좀 쓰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양주역의 이용객이 덕정역과 같이 상승하는 효과가 될 거예요. 덕계역으로 가는 거는 지금 노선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덕정역에서 양주로 연결하는 1호선하고 그 연결을 하는, 그럼 더욱 사용자가 늘어나겠죠. 양주 그 역에는 이제 환승센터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대중교통 또한 좋은 도시라고 제가 그 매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앞으로 버스 그 복합환승센터가 한 3개 정도가 생길 건데, 그래서 대중교통 또한 좋아지고 철도망도 도로망도 좋아지는 그런 곳이 양주시가 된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땅을 볼 때 저한테 이제 문의 주신 분들 중에서 이제 아파트 갭 투자를 하다가 이제 다주택자 때문에 땅으로 돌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땅에 투자를 못하는 이유는 안 해봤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아파트는 열쇠를 열고 들어가서 내부를 확인을 하고 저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여러 가지 숲세권이라든지 아니면 조망권이라든지 그리고 부엌의 위치라든지 거실의 그 크기, 이런 걸 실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쉬웠던 건데, 토지는 그게 아니고 앞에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이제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토지 투자를 많이 힘들어 하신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한테 연락 주셨던 모든 분들 중에서 용기를 내서 전화하시고 움직이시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땅 공부도 되고, 책을 읽어서 되는 게 아닌데, 예, 책을 읽어서 책을 세네 권 읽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경험도 중요하고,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국토종합개발계획도 봐야 되고 각 시의 이제 2030 프로젝트도 봐야 되기 때문에 2030, 2040 프로젝트가 다 있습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분량 중에서 퍼즐을 맞추듯이 개발 방향을 읽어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미래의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 정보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땅은 정보력이 엄청난 큰 값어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때 땅에 이제 내가 방향을 어디다가 개발 땅 옆에 붙어 있다고 해가지고 이 개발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간다고 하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그런 땅이 많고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지금 크게 이제 개발이 일어나는 데는 이제 광명 시흥하고 지금 양주하고 평택인데, 광명 시흥은 토지거래하고 묶였기 때문에 살 수 없는 땅이 돼버렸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또 정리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87번 버스 노선이 이렇게 많이 다니니까 교통망이 불편하셨던 분들한테는, 양주 시민들한테는 좋은 소식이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는 다른 땅, 광명 시흥의 현재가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평안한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토지플래너 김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